선생님, 요즘 고혈압이나 당뇨 환자가 엄청 많잖아요.
예. 예.
물론 약이 많이 나와서 약 먹고 이렇게 뭐 다들 이제 버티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민간요법이나 그 다른 방법으로 약 말고 이제 치유 방법이
<clears throat> 당뇨요?
네, 당뇨나 네, 네.
고혈압. 예.
약 말고 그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뭐 일단 고혈압이 심하면은 약을 먹어야 되겠죠. 약이라 하는 거는 어차피 이제 뭐 혈압을 내리게 하는 뭐 혈관 확장제라든지 음 뭐 혈전용해제 이런 거니까 먹어야 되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평소에 이제 뭐 운동해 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먹거리 먹는 거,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하지. 그러니까 당뇨 하는 게 뭐냐 하면은 우리가 소변을 볼 때 이게 이제 몸속에 당 성분이 소변으로 빠져나오는 거거든. 왜냐면 몸속에 그 계속 있으면은 문제가 발생되잖아요. 염증이 더 심각하게 발생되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몸 밖으로 빼내야 된다는 거예요. 몸 밖으로 빼내는 게 이제 당뇨거든. 그러니까 당뇨가 있는 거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일정 부분은 당뇨가 있어야 되는 거지. 당뇨가 이제 있어야 그게 빠져나와 버려야 되지. 근데 이제 그게 몸에서 이제 작용이 이제 이상하게 이제 작용이 발생이 돼가 이게 병으로 진행이 돼 버리면은 그게 이제 당뇨병이 돼 버리는 거지. 음. 그런, 그런 거예요. 그 이제 그거를 뭐 예방한다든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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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거는 뭐냐 하면은, 어, <laughs> 어, 이건 괜찮아, 괜찮아. 예방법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이, 이, 이게 그거야. 사람들이 너무 많이 먹어. 예? 많이 먹고, 그 다음에 자주 많이 먹어. 자, 계속 먹는 거를 계속 투입을 하는 거예요. 우리 몸에. 계속 먹는 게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 먹는 게 계속 들어오니까 소화 기능을 발생시켜야 되니까 계속 그걸 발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호르몬, 그 다음에 이제 소화효소, 이걸 계속 발생시키니까 췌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쓸개라든지, 이게 힘이 들잖아. 힘들어지니까 어떻게 돼? 췌장이 그렇게 상태가 되면 이제, 이제 췌장 쪽이 안 좋아지니까 당뇨 연결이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쓸개 이런 게 안 좋아지면은 이제 소화 기능에 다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음, 소화가 안 되는 거야. 담즙이 나와야지 되는데 그 기름기 있는 게 많이 들어오면 담즙이 많이 분비돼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게 담이 힘든 거지. 음. 그 다음에 이제 담즙을 만드는 거는 간에서 만들잖아. 그러니까 간이 늘 피곤한 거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이 예, 미시, 미시락 하면 한 오후 세 시, 그 다음에 오후 다섯 시, 여섯 시, 요 사이에 뭔가 다 섭취하고, 오후 한 여섯 시 이후, 늦어도 여섯 시 이후에는 뭔가 먹으면 안 돼요. 음.
음,
그게 공복이 돼야 되거든. 근데 뭐 아홉 시, 열 시, 뭐 열두 시 뭐 막 먹잖아. 예. 또 먹는 것도 전부 다 인스턴트 많이 먹으니까. 그래서 먹는 거는 그런 거를 좀 조절해야 돼요. 그런 거 좀 조절하고 운동하고. 근데 이제 뭐든지 보면은 병은 유전적인 게 많이 작용해요. 선천적으로 이거 디엔에이 염색체를 그 타고나는 거야. 자기 그 유전적으로. 어, 우리가 이제 게놈이라 그래가지고 유전학이 이제 게놈이 있거든. 거기에 염색체 안에 보면은 핵이라든지 이런 게 다 틀려. 그 안에 이 사람마다 이거 저기 염색체 자체는 숫자는 다 똑같아도 거기에 이게 배열되는 게 다 사람마다 다 틀려. 사람 이거 우리 저 뭡니까 손금, 손금하고 얼굴하고 전 세계 얼굴 똑같은 사람 없어요. 쌍둥이도 백 퍼센트 안 똑같거든. 음. 그러니까 얼굴이 다 틀리듯이, 어, 손금 틀리듯이 염색체가 다 틀려. 타고나는 거지.
음,
그 이제 그 타고나는 걸 요새는 계속 연구해가 과학자들이 이제 연구해가지고, 음, 그거를 이제 뭐, 요래, 요걸 빼내고 요걸 집어넣고 이래가 건강한 것으로 만든다 뭐 이런 연구도 하고 있지, 있기는 그죠? 예, 하고 있는데 어쨌든 타고나는 것도 있고, 이제 타고나는 거를 조금 힘들게 타고나도, 어? 후천적으로 자기가 그걸 극복하고 열심히 운동하고 하면 되는 거지. 거기 그 누굽니까? 그 연예인 중에 왜 이거 뭐냐? 이거 뽀빠이 이상용, 이상용 씨 뽀빠이. 그분은 되게 약골이었거든. 타고날 때. 근데 건강하게 자기가 몸 관리해가지고 <laughs> 건강하게 인생을 살잖아요.
음,
예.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면은 이제 그렇게 이제 <clears throat> 유전적으로 타고나도 내가 바꿔서 살면 좋아진다.
음.
뭐 말이 아까 뭐 아줌마들 왔다 갔다 한다고 말이 조금 끊겼었는데, 어, 이 당뇨라든지 고혈압은 자기가 식이요법으로 조절할 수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물, 먹는 물 많이 드시고, 많이 먹으라고 뭐 금붕어띠 매치로 많이 물란 뜻이 아니고 적당하게 그래 드시고 하면 좋아요.
음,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답이 됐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야외, 야외에서 뭐 이런 질문 받으면은 이게 그 신경 쓰일 게 많아가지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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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